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허락하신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새벽을 깨우며 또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의 무릎으로 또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대도의 모든 성도들 또 가족들 그 삶 위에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 오늘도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늘 성령 충만하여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온전히 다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늘 우리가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각, 하나님 나의 마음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을 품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정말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또 하나씩 하나씩 확장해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늘 우리의 삶이 주님 거룩한 삶으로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 우리가 정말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 드릴 수 있는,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세우며 정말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온전히 드러나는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대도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하나님, 우리가 대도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모이게 하셨사오매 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공동체로 온전히 나아가고 또 하나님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늘 우리가 모이게 힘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일뿐만 아니라 늘 하나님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모임으로 또 하나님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공동체 가운데 또 지체들 가운데 또 여러 가지 삶, 상황과 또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이곳에 나오지 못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또 하나님 투병 중에 있고 또 병상에서 하나님 그 아픔을 부여잡고 하나님 병 낫기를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싸움에 그들의 연약한 부위 또 아픈 부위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사 정말 하나님 이곳에 나와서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찬양하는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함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특별히 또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때문에 이곳에 나오지 못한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들의 모든 상황들 또 그들이 나오지 못하는 모든 환경들 주님께서 아시오매 하나님 주님께서 그 모든 길을 열어주시사 하나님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헤쳐나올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무엇보다 하나님 믿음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써 굳건하게 서서 담대히 담대히 주와 함께 걸어 나아갈 때에 하나님 정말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특별히 가족들을 위하여서 또 이웃들을 위하여서 하나님 정말 그들의 구원과 하나님 그들에게 복음을 들려주기 위하여서 또 하나님 노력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 온전히 하나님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하나님 듣고 변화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이웃들 또 하나님 놓고 그들의 삶을 놓고 또 하나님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싸움에 하나님 그들 또한 복음의 소식을 듣게 하여 주시고 함께 신앙생활하고 정말 하나님 변화된 삶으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또 이 시간 가운데서도 주와 복음을 위하여서 하나님 나아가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삶 주님, 주님께서 아시오매 주님 모든 필요한 것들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 특별히 날마다 날마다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사 늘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하나님 힘들지 않도록 하나님 능력도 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 현재 만나는 모든 사람 사람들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통하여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타지에 나가 있는 우리 가족들 또한 붙들어 주시고 또 하나님 학업 중에 있는 우리 청소년들 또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청년들 또 하나님 또 결혼을 준비하고 또 하나님 또 결혼해야 되는 우리 청년들이 있습니까? 또 좋은 만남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아름다운 가정을 꾸려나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듣기 위하여서 이곳 가운데 우리가 나와왔습니다. 마음 문 열고 하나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이 하루도 온전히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